행복해요, 우리. 안녕하세요. 행복한우리복지관 관장 김지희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올 한 해도 함께해 주신 자원봉사자 후원자분들이 있어 행복했습니다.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리에게 일상적이었던 많은 것들이 멈춰 있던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그 짐을 함께 나눠주시고 베풀어 주시는 자원봉사자 후원자분들이 있어 올 한 해도 풍성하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. 내년에도 작은 변화를 위한 저희들의 노력에 많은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리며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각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소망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감사합니다.
행복해요!
감사합니다.
행복해요.
자분들 감사합니다.
행복해요.